안녕하십니까? 역사의 신비로운 순간들을 깊이 있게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과 기적, 그리고 인간의 간절한 염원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피어나는 특별한 현상, 바로 성모 발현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이 은총의 이야기를 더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이처럼 의미 있는 여정을 계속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평화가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이제 이야기의 문을 열겠습니다. 때는 천구백십칠 년 오월 십삼 일, 일요일. 유럽 전역이 제일 차 세계대전의 포화에 휩싸여 있던 어느 날, 포르투갈의 작은 마을 파티마 근교에서 양을 치던 세 명의 어린 목동, 루치아, 프란치스코, 히아친타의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태양보다 더 눈부신 빛으로 이루어진 한 아름다운 여인이 손에 묵주를 들고 나타난 것입니다. 아이들은 직감적으로 그분이 바로 성모 마리아이심을 깨달았습니다. 성모님은 아이들에게 매일 묵주 기도를 바칠 것과 죄인들의 회개를 위해 고통을 봉헌해야 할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육 개월 동안 매달 십삼 일 같은 장소로 다시 찾아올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아이들은 그 약속을 충실히 지켰습니다. 소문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아이들을 따라오는 마을 사람들의 수는 매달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칠월, 구월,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 발현이 약속된 시월 십삼 일이 되자 그 수는 무려 칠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거대한 인파 때문에 아이들이 처음 성모님을 만났던 장소에 접근하는 것조차 어려울 지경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미 세 아이를 살아있는 성인으로 여기며 그들 앞에 무릎을 꿇고 병의 치유나 전쟁에 나간 가족의 무사귀환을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시월 십삼 일, 그날은 아침부터 세찬 비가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약속된 시간이 다가오자 루치아가 외쳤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성모님께서 오고 계세요. 그 순간 거짓말처럼 비가 멈추고 짙은 구름이 갈라졌습니다. 루치아는 하늘을 가리키며 다시 한번 소리쳤습니다. 태양을 보세요. 그곳에 모인 수많은 군중, 심지어 취재를 위해 현장에 와 있던 기자들조차 평생 잊지 못할 경이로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수많은 기록에 따르면 태양이 은빛 원반처럼 변하더니 미친 듯이 떨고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에서는 형형색색의 빛이 파도처럼 대지를 뒤덮었고 어떤 이들은 그 속에서 성모님의 얼굴을 보았다고 증언했습니다. 또 다른 이들은 태양이 거대한 바퀴처럼 회전하며 마치 땅으로 곤두박질 치는 듯한 공포스러운 경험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태양의 기적은 발현 장소뿐만 아니라 무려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목격되었다는 보도가 포르투갈 신문들을 장식했습니다. 물론 수십 년간 학자들과 회의론자들은 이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여러 과학적 가설을 제시했습니다. 특이한 기상 현상이었을 수도 있고 너무 오랫동안 태양을 직접 본 탓에 생긴 망막 효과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종교사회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집단적 열광 상태, 즉 강한 기대감과 공유된 믿음을 가진 거대한 군중이 종교적 의식 속에서 비범한 인식을 함께 경험하는 현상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날 그곳에 서 있던 수만 명의 사람들과 이후 파티마로 순례를 떠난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이 사건은 아이들이 처음 말했던 그대로 명백한 성모 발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성모 발현이란 무엇일까요? 종교학자 산드라 짐다르 슈워츠는 발현을 일반적인 지각 범위에 있지 않은 존재가 꿈과 같은 다른 세계가 아닌 현실 환경의 일부로서 나타나는 특정한 종류의 환시라고 정의합니다. 눈물을 흘리는 성상이나 움직이는 조각상처럼 기존의 사물이 변하는 현상과도 구분되며 검증 가능한 시각적 자극 없이 순수하게 나타나는 현상을 말합니다. 조금 복잡하게 들리지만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첫째, 발현은 꿈과 다릅니다. 잠든 상태가 아닌 깨어있는 의식 상태에서 생생하게 나타납니다. 둘째, 기존의 사물이 변하는 현상과도 구분됩니다. 예를 들어 성상에서 피나 기름이 흐르는 기적, 혹은 토스트 조각이나 벽의 얼룩에서 예수님이나 성모님의 형상을 보는 것과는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덤불 속에 숨겨진 영삭이나 조명장치 같은 명확한 물리적 원인이 없다는 것입니다. 발현은 우리가 아는 물리 법칙을 초월하여 그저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성모 마리아의 발현은 주로 가톨릭 문화권에서 보고되지만 여기에만 국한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이집트의 콥트 정교회에서도 유명한 사례가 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천구백칠십 년 사이 카이로 외곽 자이툰의 성마리아 콥트 교회돔 위에서 빛나는 여인이 서 있거나 미끄러지듯 움직이는 것을 기독교인과 무슬림을 포함한 수많은 군중이 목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성모 발현은 때로는 한 사람에게만 나타나는 사적인 경험일 수도 있고, 파티마나 자이툰의 경우처럼 수많은 군중이 함께 목격하는 공적인 사건일 수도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기독교 역사 초기 천년 동안 기록된 발현은 대부분 성모 마리아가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당시의 기록들은 주로 천사나 다른 성인들이 이미 깊은 신앙을 가진 것으로 인정받던 수도사나 성직자들에게 나타났다는 내용이 주를 이룹니다. 하지만 십일 세기와 십이 세기를 거치면서 서방 기독교 세계에서 성모 마리아에 대한 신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이와 함께 성모 발현에 대한 보고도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천이백십사 년 스페인의 사제였던 성 도미니코는 환시 중에 성모 마리아를 만났다고 전해집니다. 성모님은 그에게 묵주를 건네며 이를 기도와 설교의 도구로 사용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묵주 기도가 도미니코 수도회의 중요한 사명이 되는 강력한 기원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중세 이후 성모 발현 보고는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천오백삼십일 년 멕시코에서 일어난 과달루페 발현 이후 다음 주요 발현이 나타나기까지는 거의 삼백 년의 공백이 있었습니다. 학자들은 그 이유를 프로테스탄트 종교개혁의 여파로 추측합니다. 가톨릭 교회의 권위와 기적에 대한 주장이 큰 도전을 받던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에 들어서면서 성모 발현은 다시 한번 세상을 뒤흔들며 폭발적으로 보고되기 시작합니다. 유럽을 넘어 일본, 베트남, 르완다, 미국 등 전 세계에서 수백 건의 발현이 보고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시기를 성모 발현의 황금기 혹은 마리아의 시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근대의 발현들에는 몇 가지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한 번이 아닌 여러 번에 걸쳐 심지어 파티마의 경우처럼 정해진 날짜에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연속 발현의 형태를 띈다는 점입니다. 이는 발현 장소에 대한 신비감과 기대감을 증폭시켜 더 많은 순례자를 모으는 역할을 했습니다. 둘째, 성직자가 아닌 평신도, 특히 어린 아이들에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았다는 점입니다. 훗날 교황 베네딕토 십육 세가 된 요제프 라칭거 추기경은 이를 두고 아이들의 영혼은 아직 세상의 소음과 걱정에 물들지 않아 실제의 더 깊은 차원을 인식하는데 더 열려있기 때문일 것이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사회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이는 매우 흥미로운 현상입니다. 교육이나 부 혹은 성직이라는 공식적인 지위가 없는 평범한 사람, 심지어 사회적 약자인 아이가 신의 목소리를 대변하게 될 때 기존의 권위 구조는 흔들리게 됩니다. 신적인 진리는 더 이상 엘리트의 전유물이 아니며 가장 평범한 사람들의 삶 속에서도 터져나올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특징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십육 세기 멕시코의 과달루페 발현입니다. 천오백삼십일 년 오늘날의 멕시코시티 외곽 테페약 언덕에서 후안 디에고라는 이름의 원주민 남성에게 성모 마리아가 나타났습니다. 놀랍게도 성모님은 빛나는 옷을 입은 젊은 원주민 여성의 모습으로 원주민 언어인 나우아틀어로 말씀하시며 그 언덕에 당신을 위한 성당을 지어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후안 디에고는 이 소식을 지역 주교에게 전했지만 주교는 그의 말을 믿지 않고 증거를 요구했습니다. 성모님은 그 후 며칠 동안 세 번 더 나타나셨고 마침내 기적의 증표를 보여주셨습니다. 멕시코 땅에서는 자라지 않는 카스티야 장미가 그것도 계절에 맞지 않게 언덕 위에 만발하게 하신 것입니다. 후안 디에고는 자신의 틸마, 즉 원주민들이 입던 망토에 그 장미들을 가득 담아 주교에게 가져갔습니다. 그가 주교 앞에서 망토를 펼치자 장미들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렸고 망토 안쪽에는 기적적으로 성모님의 모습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 과달루페의 성모님은 이후 멕시코의 국가적, 종교적 상징이 되었습니다. 멕시코시티의 과달루페 대성당은 북미에서 가장 많은 순례자가 찾는 성지가 되었고 성모님의 형상은 예수님 다음으로 서반구에서 가장 많이 복제되는 성스러운 이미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에는 또 다른 시선이 존재합니다. 과달루페 발현은 원주민에게 그들의 언어와 모습으로 다가오신 성모님을 통해 큰 자긍심과 위로를 주었지만 동시에 스페인 정복 이후 식민지 교회의 통치도구로 활용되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성모님이 나타나신 테페약 언덕은 원래 원주민들이 토착 여신을 섬기던 성스러운 장소였습니다. 발현 이야기는 원주민들의 신심을 자연스럽게 토착 여신에서 성모 마리아에게로 옮겨오게 하여 가톨릭으로의 개종을 촉진하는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우리 역사 속에서 수많은 불교 사찰들이 토착신앙의 성스러운 터 위에 자리 잡았던 것과 유사한 맥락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신앙이 그 땅의 영적인 기운과 사람들의 염원을 끌어안고 재해석하는 과정인 셈이죠. 과달루페의 성모님은 이처럼 정복의 상징이자 동시에 해방의 상징이라는 복합적인 의미를 지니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톨릭 교회는 이러한 수많은 발현 주장을 어떻게 판단하고 받아들일까요? 교회는 발현을 사적 계시로 분류합니다. 이는 구약과 신약 성경을 통해 완성된 공적 계시와는 구별됩니다. 즉, 아무리 유명한 발현이라 할지라도 새로운 교리를 추가할 수는 없으며 신자들이 반드시 믿어야 할 의무도 없습니다. 가톨릭 신자는 루르드나 파티마, 과달루페의 발현을 믿지 않더라도 신앙생활을 온전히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교회는 특정 발현이 신자들의 신심을 북돋우는 데 도움이 된다고 판단될 경우 믿을 가치가 있음을 공식적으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 판단 과정은 매우 신중하고 체계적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바티칸이 발표한 지침에 따르면 발현이 보고된 지역의 주교가 일차적인 조사 책임을 집니다. 주교는 신학자, 교회법 전문가, 심리학자, 의사 등으로 구성된 위원회를 소집하여 발현을 목격했다는 사람의 정신적 건강 상태와 인품, 보고된 메시지가 가톨릭 신앙이나 도덕에 위배되지 않는지, 그리고 발현이 진정한 신심과 회개, 치유와 같은 긍정적인 열매를 맺고 있는지를 면밀히 조사합니다. 조사 끝에 주교는 세 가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첫째, Constat de supernaturalitate, 즉 초자연성을 인정하며 믿을 가치가 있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둘째, Constat de non supernaturalitate, 즉 조작이나 착각, 자연 현상의 오인 등으로 판단하여 초자연적 현상이 아님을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흔한 판결은 non constat로 초자연적이라고 확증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아니라고 단정할 수도 없다는 유보적인 입장입니다. 교회는 본질적으로 지켜보자는 태도를 취하는 셈입니다. 지난 백 년간 전 세계적으로 천오백 건 이상의 성모 발현이 보고되었지만 교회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은 스무 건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정받지 못한 대부분의 발현은 교회가 조사조차 하지 않은 채 침묵 속에 묻힙니다. 이러한 교회의 신중함과 대중의 뜨거운 신심 사이의 긴장 관계를 가장 잘 보여주는 현대적 사례가 바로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의 작은 마을 메주고리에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유월, 당시 유고슬라비아 연방에 속해 있던 이곳에서 십 대 아이들 여섯 명이 거의 매일 성모 마리아가 발현한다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발현들과 달리 메주고리에의 발현은 며칠이나 몇 주 만에 끝나지 않았습니다. 일부 목격자들은 사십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발현이 계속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메주고리에의 성모님은 자신을 평화의 여왕이라 칭하며 세상의 상태를 걱정하며 눈물로 인류의 회개를 호소하신다고 합니다. 또한 교회와 세상의 운명에 관한 열 가지 비밀을 아이들에게 각각 알려주셨다고 하여 종말론적인 신비감을 더했습니다. 하지만 메주고리의 발현은 오랜 기간 교회의 공식 인정을 받지 못한 채 논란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지역 주교들은 회의적이었고 프란치스코 교황조차 이천십칠 년에 성모님은 매일 메시지를 보내는 전신국 직원이 아니다 라며 농담 섞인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주고리에를 향한 신자들의 열기는 식을 줄 몰랐습니다. 수백만 명의 순례자들이 발현 언덕을 오르고 미사에 참례하며 기도했습니다. 가난한 농촌 마을이었던 메주고리에는 전 세계 가톨릭 신자들이 찾는 거대한 관광허브로 변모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사 년 구월 바티칸은 사십여 년 만에 마침내 조심스러운 청신호를 보냈습니다. 니일 옵스타트, 문자 그대로 반대 없음이라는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이는 발현 자체를 공식 인정한 것은 아니지만 신자들이 그곳에 가서 기도하고 신심행위를 하는 것을 자유롭게 허락한다는 의미입니다. 바티칸은 발현의 진위 여부보다는 그곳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치유와 회개, 자선활동 등 풍성한 열매들을 인정한 셈입니다. 성모 발현 현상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것은 때로 사회적, 정치적 긴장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분출되기도 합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과 공산주의 혁명의 공포 속에서 나타난 파티마의 성모님, 스페인 정복 직후 원주민에게 나타난 과달루페의 성모님처럼 발현은 그 시대의 불안과 희망을 고스란히 반영합니다.
또한 그것은 평범한 개인의 카리스마적 권위와 교회의 제도적 권위 사이의 끊임없는 상호작용을 보여줍니다. 이름 없는 소녀에게 성모님이 나타나시지만 훗날 교황과 주교들이 그 자리에 순례와서 무릎을 꿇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는 암살 시도에서 살아남은 것에 감사하기 위해 파티마를 찾았고 당시 그의 몸에 박혔던 총알은 지금 파티마 성모상의 왕관에 박혀 있습니다. 결국 성모 발현 이야기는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된 풀뿌리 신앙 현상이 어떻게 세상의 역사를 바꾸고 지도를 변화시키며 수많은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장엄한 서사시입니다. 그것은 믿음의 신비가 여전히 우리 곁에서 살아 숨쉬고 있음을 증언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 기적적인 만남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의 깊은 성찰과 평화의 순간을 가져다 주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은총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